안녕하세요, 밍밍입니다. 이번에는 어떤 물품들을 구매했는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보여드릴 물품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구매한 제품들인데요. 이건 크리스마스 트리 모양 오르골이고 이건 크리스마스 액자를 구매했어요. 사실 이 제품은 그냥 오르골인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블럭을 다 조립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조립을 해서 이번 크리스마스에 사용을 했었고, 이건 좀 늦게 도착을 해서 그냥 다음 크리스마스에 사용을 해야겠다 해서 보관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면 이거 조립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열심히 만들어 본 오르골입니다. 위에서 보니까 좀 이상해 보이긴 한데 옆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 제법 트리 같죠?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에 이 트리로 크리스마스 사진도 찍고 했어요. 다음 제품은 수면 잠옷인데요. 제가 겨울에는 수면 잠옷을 자주 입거든요. 그래서 두 세트를 구매했습니다. 이 제품이랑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품이랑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. 리본 모양이랑 하트 모양이랑. 이번 겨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제품도 겨울을 위한 제품인데요. 털실내화를 구매했습니다. 복실복실하게 생겨서 구매를 했는데 따뜻할 것 같아요. 바닥도 생각보다 덜 미끄러울 것 같아서 이번 겨울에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제품은 바인더인데요. 이번에는 또 새로운 사이즈의 바인더를 구매해봤습니다. 쉽겟에 들어가면 항상 다양한 사이즈의 바인더들이 새로 생겨서 다꾸러다 보니까 항상 바인더에 관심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또 새로운 사이즈를 발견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미 바인더 정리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이 사이즈 바인더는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이 바인더는 수입 스티커 넣으면 사이즈가 길어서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사용을 해봐야 알 것 같지만 그래도 바인더는 일단 많으면 많을수록 스티커를 많이 보관할 수가 있으니까 잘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다이어리를 두 가지 구매했어요. 하나는 육공 다이어리고 하나는 제본형 다이어리인데요. 정사각형 모양의 바인더인 것 같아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속지 색깔이 완전 흰색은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크기에 맞게 오려가지고 바인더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똑딱이 형식으로 되어 있고 위쪽으로 해서 속지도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표지 꾸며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바인더 하나랑 그리고 이 다이어리는 미니소 제품인데요. 시나모롤이 귀여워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내지는 이렇게 다 시나모롤 디자인으로 다양하게 들어있어요. 이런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다이어리는 잘 사용하진 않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다 다꾸하는 것도 색다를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다음 제품은 파우치인데요. 이 파우치를 보고 여행용 다꾸 짐 챙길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. 이렇게 지퍼형인데 여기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열어서 세워둘 수도 있고 내부도 은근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다꾸 짐을 한번 챙겨보면 이렇게 작은 다이어리 하나랑 작은 바인더도 하나 들어갈 것 같고요. 그리고 다꾸할 때 빠질 수 없는 핀셋, 가위, 펜 이렇게 넣어주고 또 이 지퍼 공간도 있어서 요즘 자주 사용하는 모지라이너 아니면 풀테이프 이런 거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닫아서 넣어주면 깔끔하게 다꾸 짐을 챙겨서 여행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요즘 여행은 안 가고 있지만 언젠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제품은 마테 감개인데요. 제가 마테를 따로 감아서 사용하진 않지만 카쿠하러 갈 때나 여행 갈 때 소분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근데 요즘 굳이 카쿠하러 가지도 않고 여행 갈 계획도 없어서 이벤트를 또 열게 되면 소분해서 나눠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마테 감개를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마스킹 테이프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하나는 치기롤 마테고 하나는 페어리레이디 마테를 구매했는데 둘 다 디저트 느낌의 마테로 구매를 했어요. 이렇게 디저트들이 있고 하나씩 떼어서 쓸 수 있는 마테예요.
그리고 이건 이런 느낌. 나중에 다꾸에 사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모지라이너를 구매했는데요. 전에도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구매를 했었는데 다꾸할 때 은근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색상도 구매를 해봤습니다. 다꾸할 때 허전해 보일 때 모지라이너 사용해주면 조금 더 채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꾸가 허전해 보일 때 많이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. 다음 제품은 컵을 두 개 구매를 했는데요. 요즘 제가 커피나 차 마시는 데 빠져 있어서 컵을 많이 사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구경을 하다가 귀여운 컵이 두 가지 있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귀여운 폼폼푸린이랑 시나모롤이 그려져 있는 유리컵인데요. 둘 다 미니소 제품이에요. 아직 사용은 안 해봤는데 음료수 담아서 먹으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바구니를 하나 구매했어요. 그냥 일반적인 바구니는 아니고 이렇게 시나모롤 모양의 바구니인데요. 여기다 스티커 도착하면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 제품도 역시나 미니소 제품이고요. 제가 시나모롤을 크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번에 구경하다 보니까 귀여운 상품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어리도 구매하고 컵도 구매하고 바구니까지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쨌든 구매를 했으니까 잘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상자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. 위에도 보관할 수 있고 안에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상자인데 이걸 왜 구매를 했냐면 제가 작가님들 귀여운 키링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딱히 보관을 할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넉넉하게 들어가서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루즈링인데요. 루즈링을 다섯 개 구매를 했습니다. 좀 애증의 루즈링이긴 한데 제가 이 친구 때문에 다른 것들을 되게 늦게 받게 되었거든요. 패키지 하나는 되게 빨리 도착을 했는데 이게 입고가 좀 늦어져서 하나는 좀 늦게 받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제 영상 촬영에 조금 차질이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. 다른 다꾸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거 봤는데 메모지에 타공을 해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. 아직 어떻게 사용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하진 않았지만 잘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쉽겟을 통해 구매한 마지막 제품까지 보여드렸는데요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